찬양 감사합니다. 어, 이번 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우리 찬양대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이 우리 헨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연주한다고 해서 저도 굉장히 지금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금요일이 오면 이 자리에서 찬양이 막 울려 퍼지겠죠. 오라토리오는 십칠 세기 초에 시작된 극음악의 한 종류이죠. 오라치오, 라틴어로 기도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단어가 오라토리오입니다. 헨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는 정말 간절하고 웅장한 기도 그 자체입니다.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수난, 부활 이렇게 삼 부로 구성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탄생을 다루는 일 부는 주로 대림절과 성탄절에, 그리고 수난과 부활을 다루는 이 부, 삼 부는 사순절과 부활절에 연주가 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지금 이맘때 연말과 맞물리는 대림절에 가장 많이 연주되고 사랑받는 음악이 바로 헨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메시아 합창 중에서 아마도 가장 유명한 것은 이 부 끝에 나오는 할렐루야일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일 부에 나오는 우리를 위해 한 아기 나셨다라는 합창곡이 참 좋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의 말씀을 노래로 표현한 것이죠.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 가사와 곡조가 제 마음과 인상에 아주 깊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금요일에 이 합창곡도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의 노래 메시아가 우리의 영혼과 존재를 뒤흔드는 대림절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에베소서 이 장만큼 웅장하게 선포하는 성경 구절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언제 읽어도 우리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성경 구절입니다.
저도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자신에게, 제 스스로에게 하나님의 큰 사랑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넘쳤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준비하고 설교하는 목사의 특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가 된 것이 얼마나 좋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읽은 본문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우리의 옛 모습, 옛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알기 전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읽은 일 절의 말씀, 그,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우리의 옛사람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지요. 흔히 대표 기도할 때 제 기도하면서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고, 그런데 죽을 수밖에 없었더니 아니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미 죽었던 우리라고 말합니다. 미래에 죽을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죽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좀 더 영적으로 말하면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이 죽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었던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그때 우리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허물과 죄 때문에 말입니다. 사실 허물과 죄는 좀 비슷한 느낌이 있지요. 그런데 조금 엄밀히 나누면 다를 겁니다. 허물은 도덕적 범주이고 죄는 종교적 범주이지요. 아우구스티누스는 허물은 고의성이 없는 위반이고 죄는 의도적인 위반이라고 해석했습니다. 허물이 좀 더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잘못이라면 죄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일탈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굳이 허물과 죄를 논리적으로 나누고 설명하는 것이 큰 의미는 없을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우리 인간이 본질적으로 죄의 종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몰랐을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몰랐을 때 저와 여러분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본질상 죄의 자녀였습니다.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었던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살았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때에, 그때는 하나님을 몰랐을 그때, 하나님의 사랑을 몰랐을 그때에 너희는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고 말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마귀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삼 절에 보니까 그때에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고 살았다고 말합니다. 따랐다라는 말이 세 번 반복되지요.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살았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그때 우리는 세상의 사상과 관습과 흐름을 따라 자기 중심적으로만 살았습니다. 우리의 영을 마귀에게 저당 잡히고 아무런 자책도 없이 허물과 죄 속에서 육신의 욕구대로만 살아왔던 것입니다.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죄 아래에서 우리의 영은 죽었습니다. 아무런 영적인 희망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몰랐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상태에 있었습니까? 하지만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지요. 여러분 사 절의 말씀, 사 절을 주목해 보면 한글 개역 성경에는 앞에 단어가 하나 빠져 있습니다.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지요. 그러나 원어 성경이나 외국어 성경이나 한글 다른 현대어 번역본을 보시면 그러나라는 역접 접속사가 앞에 나옵니다. 그때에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고 세상 풍조를 따르고 마귀에게 잡혀서 세상의 욕심, 육신의 욕심대로 살았지만, 그러나 반전이죠. 역접 접속사. 우리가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긍휼에 풍성한 하나님, 긍휼이 무엇입니까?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게 붙들려서 세상 풍조에 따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이리저리 휩쓸리고 휘둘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긍휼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큰 사랑으로 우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어떻게 달라졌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까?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죽었던 우리가 살아났다고 말하지요. 그리고 육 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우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죠. 우리를 함께 살리셨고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앉히셨다고 말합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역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감격스러운 반전입니까? 바울이 로마서에서 고백한 것처럼 그때에는 우리는 아직 연약했고 아직 죄인이었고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었으니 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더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감사요, 눈물이요, 감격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찬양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여러분, 바울이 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의 찬가를 기억하시죠? 사랑은 오래 참고. 그렇습니다. 실로 하나님의 그 사랑은 오래 참는 사랑이었습니다. 죄 가운데, 세상 가운데, 육신 가운데 방황하고 헤매던 우리를 오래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천년을 하루같이 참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그렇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유익을 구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우리가 마귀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하늘의 시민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산자가 된 것입니다.
도대체 누가, 무엇이 하나님의 이 큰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습니까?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도전적으로 질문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리고 이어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맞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살아났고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야말로 우리 삶의 원동력이요, 우리 인생의 전부입니다. 나의 재물과 명예와 친구와 건강과 생명을 잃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앙을 포기할 수는 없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복음송 중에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복음송 많이 부르시고 하시죠? 우리는 하나님을 잊고 넘어지고 돌아섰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기억하고 일으키고 붙들어 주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복음송이 떠올라서 여러 번 듣고 불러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송의 원제목이 Love Never Fails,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가사 중에 사랑은 절대 지지 않아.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사랑이 이긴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우리가 어떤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할 수 없어요. 질 수 없습니다. 그 가사를 한번 같이 한번 곱씹어 볼까요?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그리하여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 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깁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새 피조물이 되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늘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받은 선물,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선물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저 주시는 이 큰 사랑의 선물, 구원의 선물을 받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부터 우리 삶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제자의 헌신이 출발합니다. 전에는 세상을 따라 육신의 욕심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이웃에게 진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해 사는 인생으로 달라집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게 됩니다. 참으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장 십 절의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여러분, 만드신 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마스터피스, 걸작품이라고 말했죠. 우리 그리스어로 포이에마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포이에마 합창단 선교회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는 하나님의 포이에마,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명하신 선한 일을 위하여 사는 헌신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경험한 성도들은 그 삶을 거룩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워하던 사람이 사랑하게 됩니다. 부정적이던 사람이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소극적이던 사람이 적극적으로 변합니다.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찼던 사람이 감사와 찬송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게으르던 사람이 부지런해집니다. 거짓된 사람이 정직해집니다. 불순종하던 사람이 순종하게 됩니다. 남을 해치던 사람이 봉사하게 됩니다. 미지근하던 사람이 뜨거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만드는 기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만 강조하지 사랑의 실천과 행동은 경시한다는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이라는 값비싼 선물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몸이 찢기고 피를 쏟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 그 값비싼 선물이 구원입니다. 이 귀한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이제 그 선물에 걸맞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여러분, 독일어로 선물이 Gabe입니다. Gabe. 그런데 거기에 auf, 위에라는 전치사를 앞에 붙이면 Aufgabe, 책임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선물을 받은 사람에게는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합당한 사명이 주어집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하나님의 포이에마다. 너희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은혜에 따르는 책임, 그 책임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목회자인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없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우리와 함께 온 세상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은 홀로 창조하셨지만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킬 때에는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에 당신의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자리에 선 새로운 피조물 된 저와 여러분이 마음속에 꼭 새겨야 할 것이 있겠다, 두 가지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늘 마음에 두고 있는 다짐, 첫째 다짐은 하나님을 닮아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되자라는 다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조금이라도 흉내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아니 모든 사람이 사실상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가진 자, 못 가진 자, 배운 자, 배우지 못한 자, 있는 자, 없는 자, 모든 사람이 사실은 영혼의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지요. 오늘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모든 사람을 선대할 수 있는 우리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죽은 청년을 살려주셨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가족들, 형제들, 친구들, 동료들, 옆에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무슨 뜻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은 긍휼의 삶입니다. 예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죠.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 마음은, 예수님 마음은, 성령님 마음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와락 끌어안아 주신 마음입니다. 긍휼이 불일 듯 일어나 우리를 끌어안아 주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불타는 긍휼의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긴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이 되자 다짐했습니다. 목사의 책임, 장로의 책임, 권사의 책임, 집사의 책임, 찬양대의 책임, 교사의 책임, 성도의 책임, 일꾼의 책임, 부모의 책임, 자녀의 책임, 남편의 책임, 아내의 책임, 형제 자매의 책임, 친구의 책임, 자기 위치에서 감당해야 할 책임, 모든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 우리가 돌아서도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죠. 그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예를 배우면서 뜻이 너무 좋아서 써서 표구를 해서 제가 지금 집에 거실에다가 딱 놔둔 그런 글씨가 있습니다. 성, 성, 성이라는 그런 거예요. 성실할 성자에 이룰 성자에 거룩할 성자지요. 성실이 거룩을 이룬다. 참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이어나갈 때 우리는 거룩한 성도, 거룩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일과 섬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있다면 성실이 아닐까요? 세상이 인정하는 대단한 사람은 못 되더라도 하나님이 그저 고개 끄덕일 수 있는 성실한 일꾼이기를 원합니다. 무슨 화려한 말솜씨나 기교는 없더라도 그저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정성 다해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만일 제가 사람을 고용하는 위치에 있다면 저는 재간 많은 사람보다 변함없이 한결같은 사람, 자기 일에 우직하고 성실한 사람을 택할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찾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보니 우리 일부에는 장로님 한 분이, 또 이부에는 우리 권사님 여덟 분이 은퇴식을 한다고 하네요. 오랜 시간 성실하게 정성을 다해 자기 자리 지키면서 헌신한 분들, 은퇴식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가만히 눈을 감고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을, 저를 여기까지 오늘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세상에 속한 우리를 하늘에 속한 성도로 만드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는 내 중심으로, 내 욕심대로, 내 방법대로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방법대로 하나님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반사하여 세상에 비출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에 대한 감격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후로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맡은 일에 성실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응답하고 보답하는 복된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